이어지는 부산 1경주입니다. 5번 모멘텀이 되겠습니다. 이 녀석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번에 메타월드라는 말과 병합을 했는데 외측에서 꾹 잡고 초반부터 앞서 나가고 있고요. 끝걸음 시종 눌러주면서 상당히 여유있는 발놀림과 탄력적인 걸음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자, 상대 앞서 나가면서 큰 주폭으로 절정의 탄력을 과시하고 있는 만큼, 자, 이거 한번 입상권 강력하게 노릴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 저는 이번 1경주 5번 모멘텀 한번 강력하게 놓고 승부수를 한번 띄우고 싶어요. 부산 2경주입니다. 1번 경복스트레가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제 김혜선 기수가 아니죠. 이제 김혜선 조교사가 이번 주부터 데뷔를 하면서 5조를 물려받았죠. 첫 번째 출전말이 바로 1번 경복스트레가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태우다란 말과 병합을 붙였는데요. 외측에서 가볍게 밀어가면서 앞서 나가고 있고, 자, 마신차를 쭉쭉 벌려나가면서 아주 탄력적인 발놀림을 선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대를 압도해 나가면서 큰 주폭에 폭발적인 스피드를 과시하고 있는 만큼, 자, 요거 한번 데뷔전 조심해야 되는 요주의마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부산 3경주로 갑니다. 5번 정문 펠릭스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번에 외산마 나는 꿈이란 말과 병합을 붙였는데요. 내측에서 꾹 잡고 초반부터 앞서 나가고 있고요. 끝걸음 시종 눌러주면서 보조를 맞춰주는 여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위군을 압도해 나가면서 큰 주폭으로 아주 경쾌한 발놀림과 스피드를 과시하고 있죠. 그래서 강력하게 한번 배당을 노릴 수 있는 기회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 3경주 터지면 무조건 일단 5번 정문 펠릭스를 위주로 터질 가능성이 높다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대박마는 그야말로 폭탄마입니다. 예상지 없는 백판마, 바로 9번 희망사랑이 되겠죠. 자, 이것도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자, 지난번에 김혜선 기수가 멋지게 중후위에서 끌고 오면서 4위의 가능성을 보여줬단 말인데, 자, 이제 지난번에 탔던 김혜선 기수는 이번 주에 조교사로 데뷔를 하고 바로 그의 남편인 박재희 기수가 이 녀석의 바톤을 이어받았어요. 9번 희망사랑의 현재 상태, 새벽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9번 희망사랑입니다. 이번에 희망스피드란 말과 병합을 붙였는데요. 내측에서 꾹 잡고 초반부터 앞서 나가고 있고요. 마신차를 크게 벌려나가면서 아주 괴력의 탄력과 스피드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자, 상대방을 압도해 나가면서 큰 주폭에 폭발적인 스피드를 과시하고 있는 만큼, 자, 요 9번 희망사랑 이번에 한번 무조건 또 노려야 되는 타이밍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예상지에 거의 잘 안 잡혀있는 두 마리, 5번과 9번 이 두 마리가 조합된다면 이거는 뭐 무조건 한구라 타이밍이다 보시면 되고요. 부산 4경주로 갑니다. 자, 5번 무한나르샤의 현재 상태 새벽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번에 서울 드래곤입니다. 국산 4군마와 병합을 붙였는데요. 외측에서 꾹 잡고 잘 따라가면서 끝걸음에서 전혀 밀리지 않는 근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흔들림 없는 자세 너무나 좋고요. 자, 탄력 스피드가 더 좋아졌기 때문에 자, 이번에 한번 강력하게 배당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조교 때 보여줬던 그 모습을 조금만 서둘러 붙어만 준다면 저는 충분히 배당을 한번 노릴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대박 A급 5번 무한나르샤 중심에 딱 놓고 때리는데요. 11월 28일 금요일, 자, 부산 육경주 준메인입니다. 7번 트윈 레인보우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군마 사막의 꽃이란 말과 병합을 붙였는데요. 대측에서 꾹 잡고 초반부터 앞서 나가면서 끝걸음 시종 눌러주면서 보조를 맞춰주는 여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위군에 앞서 나가면서 큰 주폭으로 절정의 탄력을 과시하고 있는 만큼 자, 이번에 한번 강력하게 연투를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7번 트윈 레인보우입니다. 자, 지난번처럼 선두권 붙어만 준다면 입상권 한자리 유력해 보이는데요. 11월 28일 금요일, 자, 부산 8경주입니다. 1번 마통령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번에 네버 기브업과 병합을 붙였는데요. 내측에서 꾹 잡고 초반부터 앞서 나가고 있고요. 끝걸음 시종 눌러주면서 보조를 맞춰주는 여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당히 좋은 자세로 상위군에 앞서 나가면서 그야말로 절정의 탄력을 과시하고 있는 만큼 자, 이번에 한번 강력하게 연투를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8경주는 1번 마통령입니다. 1번 마통령 과감하게 놓고 때리는데요. 네, 이상으로 11월 28일 금요일에 준비한 핵심마 3도 마무리 짓고요. 저는 남은 기간 더 열심히 준비해서 당일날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